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의 아크릴박스 재료는요, 참치, 치즈, 간장, 참치 아란치니를 만들어 볼 겁니다. 볼에다가 참치를요 똑 까서 참치 야채즙과 기름을 쭉 빼주세요. 무모하게 빼주세요. 싹 다 빼주세요 그냥. 자, 뜨끈한 밥을요 여기다가 바로 넣어주시고, 간장 한 숟가락, 저는 재료에 제약이 있어서 못 쓰지만 여러분들은 이것저것 많이 넣어서 해드세요. 당근이나 뭐 호박이나 이런 거. 참치가 차가웠고 기 때문에 밥이 이제 식죠, 슬슬. 그릇도 차갑고. 그러면은 자, 밥에 이제 계란이 익지 않은 온도가 정도 됐을 때 계란을 하나 깨줘. 비벼? 이제 찰기가 생기죠, 슬슬. 그러면 지금 와우! 자, 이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크. 여기다가 살짝 후추 정도는 넣어줄 수 있죠. 요리할 때는 거의 중력분을 많이 사용을 하죠. 중력분. 한쪽에는 계란, 계란 소금, 빵가루. 빵가루는 포슬포슬해지게 빵가루 살짝 이렇게 버물버물 해주시면은 조금 더 입자가 생기면서 튀길 때 조금 더 바삭한 식감을 내줄 수가 있습니다. 치즈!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장갑을 끼고요.
김간, 나 목말라, 물 줘. 밥을 적당히 잡아갖고요. 딱 가운데를 파. 그리고 여기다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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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요래 잘 넣어줘 이렇게. 그리고 뚜껑. <laughs> 이렇게 주먹밥처럼 떼굴. <laughs> 이렇게 홈을 파갖고 이렇게 치즈. 아이고 치즈 맛있겠다. 뚜껑. 이 치즈 안 삐져나오게 잘 하셔야 돼요. 꼭꼭 눌러서 떼굴. <laughs> 떼굴. 아, 이거 하나 되게 애매한 양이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딱 봐도 이건 시식용 밀가루. 그래서 계란물 이렇게 해서 또, 어, 떼굴. 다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누구나 다 따라 할 수 있겠지. 아이들 영양간식. 아, 이거 뭔가 이비에스 같은데? 아이들 영양간식과 아버지 술안주에 좋, 아니 술안주는 아닌데 이게 맥주 안주는 되려나? 자, 계란을 잘 묻혀서요. 빵가루에 투하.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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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굴려 그냥 막 떼굴떼굴 굴려버려 그냥 이렇게. 어. 그래서 여기서도 한 번씩 꼭 잡아줘 이렇게. 계란 잘 묻혀서 빵가루. 백사십오 도입니다. 이제 슬슬 넣어보죠. 기름이 적은 것 같죠? 하지만 이거 넣으면 넣을수록 기름이 올라오게 되죠. 숙여서 튀기면 됩니다. 수그려서. 기름이 많이 적은데? 굴려가면서 하면 돼요. 노릇노릇 색깔이 나고 있어요. 아, 멋진데? 이쯤에서 요 아이, 아이볼 요거를 딱 쪼개보면 어, 조금 더. 자, 요렇게 애매할 때 알려드릴게요. 자, 색깔은 났는데 안에 치즈는 안 녹았을 것 같아. 저건 작아서 먼저 녹았어야 되는데 쟤도 안 녹았으니 얘도 당연히 안 녹았어. 그럼 어떡해? 건져 일단. 어. 건져. 어. 딱 건져서 전자레인지에 강에다 돌려버려.
강에 일 분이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지금 뜨거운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 바닥 한 게 눅눅해지지 않아. 전자레인지라고 해서. 끝! 자, 일단 요렇게 아란치니 완성이 됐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치즈가 벌써 마중 나와 있어요. 우리들의 예상과 다르게 아직까지 치즈는 나오지 않았고요. 끝판왕. 와, 맛있어, 맛있어. 애들이 좋아할 맛. 어, 그 밥에 간장에 참치에 치즈, 거기에 튀김 맛. <laughs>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맛. 케첩. 와우! 훨씬 맛있어. 아.